먼저 저희가 이제 일명 외발구르마 바퀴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가장 많이 쓰는 거는 3.25에 8, 요 사이즈 3.25에 8, 여기도 마찬가지로 3.25에 8, 요 사이즈가 가장 많이 사용을 하게 되고요. 요 사이즈에서도 동일한 사이즈에서도 사실 한 세 가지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요게 이제 일반적으로 가장 구루마를 많이 살 때, 외발 일륜차를 살 때 가장 많이 끼워주는 바퀴, 제일 싼 거. 근데 요 바퀴 같은 경우는 저희가 사용을 하다 보면 요쪽에서 휠 가공이 안 좋아서 펑크가 나서 결국은 바퀴를 새로 사야 되는 경우들이 좀 많이 있고요. 저희가 봤을 때는 한 3, 4개월 쓰다 보면 바람이 빠져서 더 이상 사용을 못하고 새 거를 사시는 분들이 많고요. 요거를 사서 쓰다가 바람이 너무 잘 빠지니까 그분들은 아, 이거 바람 안 빠지는 바퀴를 사자고 해서 사시는 바퀴가 이제 요 바퀴인데, 얘는 바람을 넣는 타입이 아닙니다. 바람이 넣는 타입이 아니라 말 그대로 통바퀴. 통바퀴다 보니까 바람은 안 빠지지만 어떤 장애물이 생겼을 때 잘 못 올라타서 사용을 하시는 분들한테 상당히 불편함을 느끼게 해주고요. 사실 이런 통바퀴는 일반 밭 같은 야지에서 사용하는 게 아니라 콘크리트 바닥 요런 데서 사용하면 상당히 좋은 바퀴인데, 일반 밭이나 이런 야지에서 사용하기엔 좀 부적합한 면이 있고요. 그리고 요 두 가지의 장점을 모두 골라서 만든 바퀴가 바로 요 바퀴입니다. 요것도 마찬가지로 3.25에 8인데, 요 바퀴 같은 경우는 요 휠 가공이 되게 매끈합니다. 휠 가공이 매끈하기 때문에 바람이 새질 않고 안에 튜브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바람이 넣는 거는 바람을 여기 넣게 돼 있는데, 그 이유는 바람을 넣기 때문에 얘는 이제 바람은 넣는데 튜브는 없고, 그래서 저희가 이제 tubeless라고도 하는데 저희 자동차 타이어랑 동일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동차 타이어가 마찬가지로 안에 튜브는 없지만 저희가 타이어만 넣고 바람을 넣게 되면 자동차 타이어와 동일한 원리라고 보시면 되고요. 쉽게 말씀드리면 얘는 자동차 바퀴랑 거의 자동차 바퀴와 동일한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얘 같은 경우는 저희 술 같은 거 운반하시는 분들이 쓰는 구루마에겐 통타이어, 통바퀴라고 보시면 되고, 얘는 우리 자전거랑 똑같이 타이어가 있고 내부에 튜브가 있는 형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각각에 대해서 저희가 조금 더 설명을 드리면, 지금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이 베어링이 요게 지금 현재 이 일륜차 쪽에서는 가장 좋은 베어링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 좋은 게 사실 요거고요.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가장 저렴한 베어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이 통바퀴의 단점은 이런 턱이라든가 어떤 돌멩이가 있으면 얘가 올라타야 되는데 찌그러지질 않으니까 올라타지 못하는 거예요. 얘가 지금 이렇게 보시면 물론 이제 더 힘을 주면 올라타지만 원리상으로 보면 얘가 찌그러져야 올라타는데 찌그러지질 못하니까 못 올라타는 상황이에요. 됐습니다, 부장님. 타이어를 넣고요. 한번 볼게요. 얘는 턱이 있어도 이렇게 올라타 찌그러지는 거 보이시죠? 이게 찌그러지면서 올라타는 거거든요. 찌그러지면서 올라타야 부드럽게 올라가는 거고요. 힘이 덜 드는 거고요. 아마 이거 일륜차 써보신 분들은 다 알 겁니다. 예. 그리고 타이어, 이 바퀴는 펑크도 안 나고요. 설령 펑크가 난다 해더라도 지렁이로 떼우면 됩니다. 예, 이상입니다.